퇴직하면 오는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정체성 상실감. 회사 내에서 나름 인정받는 직원이었을 것입니다. 후배 직원들, 협력업체 직원들은 모두 깍듯이 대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퇴직을 하면 이 모든 것이 물거품처럼 사라집니다. 환경의 변화는 곧 정체성 상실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 달라진 위상. 퇴직을 하면 소속과 명함, 직장인이라는 타이틀이 사라집니다. 소속과 명함에서 나오는 아우라도 함께 사라지는 것입니다. 나의 위상이 달라졌다는 것은 가족, 친척 모임에 참석했을 때부터 느껴질 것입니다. 동창 모임이나 동호회에서도 느껴질 것입니다. 삼. 관계의 변화. 한때 친구 같았던 동료, 후배 직원들은 안부 전화 한 통 없습니다. 경조사에 가면 반겨줄 것 같지만 그렇지도 않습니다. 생각해보면 나 역시 선배들이 퇴직했을 때 그랬습니다. 사. 수면 위로 떠오르는 가족 갈등. 직장에 다닐 때는 가족보다 직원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떨어져 있을 때는 느끼지 못했던 감정들이 퇴직 후에는 느껴지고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면서 갈등이 점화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오. 시간에 대한 당혹감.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하는 삼십 년 직장 생활은 삶의 루틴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십사 시간이 온전히 주어졌을 때 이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에 대한 훈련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재정적으로 문제가 없음에도 시간을 견디지 못하고 다시 일을 찾는 선배분을 저는 실제로 보았습니다. 육. 재정적 변화. 사람이 살면서 가장 줄이기 어려운 것 중 하나가 소비 성향입니다. 아무리 연금이 많이 나온다고 해도 퇴직 후 수입은 회사 다닐 때보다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칠. 건강. 평소 일에 집중하느라 돌보지 못했던 몸이 퇴직 후에는 기다렸다는 듯 나 여기 아파요, 좀 봐주세요 하며 곳곳에서 신호를 보내기도 합니다. 회사에 다닐 때는 저렴한 건강보험과 직장인 단체 보험 덕분에 병원비 부담이 적었지만 퇴직 후 건강 문제는 현실적인 문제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퇴직을 하면 실존적 위기, 위상과 관계의 변화, 가족, 무료함, 경제 여건, 건강 문제가 현실로 다가올 것입니다. 권투 선수들의 말을 들어보면 주먹이 날아오는 방향을 예측하고 맞는 것과 예측하지 못하고 맞는 것은 데미지가 다르다고 합니다. 예측하지 못하고 맞는 것이 훨씬 더 큰 데미지를 준다고 합니다. 결국 얼마나 미리 준비하고 대비하느냐에 따라 인생 이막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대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배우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세요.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인간이 행복을 느끼는 요소 중 하나는 학습 욕구, 성장 욕구가 충족될 때라고 합니다. 저는 올해 초부터 인공지능을 배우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챗지피티 말고도 다양한 분야가 존재합니다. 인공지능을 배우기 전과 지금의 저는 확연히 다릅니다. 실생활에 인공지능을 접목하면서 더 많은 일을 더 수월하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생산적인 취미를 가지세요. 무엇이든 좋습니다. 생산적인 활동이란 무언가를 만들고 세상에 없던 것을 존재하게 하는 모든 활동입니다. 운동, 여행, 산책도 좋지만 저는 무언가를 생산하는 취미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습니다. 삼. 과거의 관계는 추억으로 남기고 새로운 관계로 인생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직장 생활 중 형성되었던 의례적이고 형식적인 관계는 과거의 추억으로 보내십시오. 그렇다고 오버하지는 마세요. 어떤 분은 전화번호 지우고 다 필요 없다 혼자 살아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자연인이다처럼 산에 들어가서 살지 않을 바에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굳이 직원들 연락처를 지우거나 차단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한때 같이 일하고 밥 먹고 차 마셨던 사람들입니다. 내가 언제 어디서 누구를 만나 어떤 도움을 받을지, 어떤 기회가 생길지 아무도 모릅니다. 명심하세요. 인생은 절대 독고다이가 아닙니다. 사. 달라진 위상에 맞게 낮은 자세로 살아가세요. 제 경험상 사람 사이 갈등의 구십구 퍼센트는 말에서 생깁니다. 말을 안 하면 큰 갈등도 없습니다. 괜히 잔소리하지 마세요. 쓸데없는 지적질 하지 마세요. 대신 달라진 위상에 맞게 집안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을 찾아서 하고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것이 갈등을 줄이는 길입니다. 이것은 저의 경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을 기본값으로 여기고 살아갑니다. 분명한 것은 퇴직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예정된 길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더 미리 탄탄하게 절실하게 준비하느냐가 인생 이막을 결정합니다. 단순한 생활, 단순한 관계, 단순한 소비가 경제적 안정으로 가는 로드맵을 열어줄 것입니다.